전능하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창조해 주시고 또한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시작합니다. 온종일 저희들과 함께 동행해 주시고 주님을 마음에 모심으로 우리들의 삶이 더욱더 기쁘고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무엇이 죄인지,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고 우리들의 삶 속에서 가장 필요한 것들로 채워지는 한 시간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하루를 또 맞이했습니다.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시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품성이 온전해지는 귀한 시간이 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은 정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죄가 무엇이고 또 성경은 무엇이 죄이고 또 어떤 것이 죄를 통해서 정죄를 받고 심판을 받는 것임을 우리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세 개의 성경 구절 속에 우리 공통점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에 보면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또 요한복음 5장 38절에 보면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함이니라. 여러분 발견하셨습니까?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들에 공통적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는 바는 믿으면 영원한 생명이 있지만 믿지 않으면 심판, 곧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심판이 있고 하나님의 진노가 바로 정죄를 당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믿지 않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곧 의심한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에 빠지고 심판을 받는 이유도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뱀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을 의심하고 빛에서 어두움으로 돌아섰기 때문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교과서에서는 정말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 하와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에 대해서 알았고 하나님의 지시를 기억하고 있었지만 사단은 그 빛을 의심하도록 유혹했습니다. 그녀는 이 사랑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만드신 피조물들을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시험했고요. 하나님보다는 자신의 감각에 더 의지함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해도 괜찮겠지? 라는 그런 생각이죠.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이 뱀의 말에 더 유혹되어서 하나님을 의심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을 의심하고 그분의 말씀을 시험하고 본인 자신을 의지하고 사단의 영향력을 받았을 때 죄에 빠지게 됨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침례를 받으시고 공생애 시작 직전에 이 40일간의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던 예수님은 어떻게 그 시험을 견디셨을까요? 돌이 떡이 되게 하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나에게 경배하면 천하만국을 다 주겠다. 라는 이 사단의 시험이 있었죠. 예수님은 이 모든 시험을 가라사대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신 것을 보게 됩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하라는 사단의 시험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라고 이렇게 대처하셨고요. 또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라는 이 시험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라고 이렇게 시험을 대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 시험은 나에게 경배하면 천하만국을 다 주겠다라는 이 사단의 시험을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4장 10절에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라고 이렇게 가라사대 기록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사단을 이기시는 방법을 이 땅의 사고방식이 아닌 하늘의 것을 기준으로 삼으시고 행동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단과 마귀의 수많은 유혹과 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들은 그러한 것에 어떻게 대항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방식대로, 우리의 모든 지혜를 다 구하면서 세상의 안목과 이 정욕을 따라서 판단하고 생각하고 행동해야 할까요? 아니면 예수님처럼 나의 방식과 생각이 아닌 저 하늘의 기준으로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주님은 가라사대 하시면서 사단의 유혹을 물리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들의 형제와 자매들을 용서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 주님은요, 가라사대 기록하였으되 하면서 사단아 물러가라 하시면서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방식으로 나의 이웃들을 주께 대하듯 대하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8절에 보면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은 믿는 자의 삶입니까? 아니면 의심하고 불신하는 자의 삶입니까? 요한복음 3장의 말씀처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않으므로 이미 심판 안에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생애가 정말 믿고 구원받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삶 속에서, 영적인 삶 속에서 믿음과 심판 그리고 정죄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이고 믿지 않는 자는 구속자의 이름을 믿지 않으므로 이미 심판받았다라고 합니다. 의심하고 또 시험하고 이 땅의 사고와 자신의 결정에 따라가는 삶이 주님 주신 생명수를 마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 스스로가 우물을 파는 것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 하늘의 기준으로 표준을 삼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들의 생을 우리 하나님께서 꼴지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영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